안녕하세요. 호기심입니다. 저만 해도 이 드라마에 보니까 남아 선호가 지금도 굉장히 뿌리가 깊은 자리를 하는 그런 엄마 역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딸, 딸이 나 아들 몫을 다 한, 함에도 불구하고 아들만 선호하니까 딸이 항상 저한테 기어 올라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서로 부딪히고 그러는데, 사실 남편에게서 충족받지 못하는 점이랄지 모든 그런 남성에게서 받지 못했던 그런 지점을 아들에게 뭔가 좀 이렇게 받아보려고 하는 그런 심리가 없지 않아 있는 거 아닌가, 어머님에도 불구하고.
안녕하세요. 이진의 역을 맡은 유진입니다. 나쁜 딸은 아닌 것 같고요. 제 입장에선 불쌍한 딸이고요. <laughs> 엄마한테 너무나도 어, 천대를 받기 때문에 어, 좀 많이 서운해하고 속상해하는 그런 캐릭터인데요. 이진혜란 역할 어, 모든 딸들이 공감할 수 있고 함께 이제 웃고 울을 수 있는, 울 수 있는 그런 어, 이진혜란 역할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닮고 싶은 엄마, 내 인생의 아, 롤 모델. 이 황영선은 나만 같아라. 세상을 살면서 좀 나만 같아라 라고 자신 있게 외치는 엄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들한테는 이 잘난 엄마가 굉장히 버거운 존재일 수도 있는데 어, 어떤 엄마로 여러분들 앞에 선을 보일지는 저도 참 궁금합니다.
잘 나가는 엄마의 밑에서 어, 엄마의 힘을 안 빌리고 좀 어, 잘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는 어, 그런 건강한 생각을 갖고 있는 어, 그런 아들이고, 그다음에 음, 엄마가 계속 그래도 도와주려고 하고 그런 거에 스트레스 받으면서도 어, 엄마한테는 굉장히 잘하고 어, 애교도 많고 밝은 역할입니다. 예.
우리 다섯 식구는 오순도순 잘 살고 있습니다.
이거 얼마예요?
징글징글하게 욕심 많은 둘째.
이번 일을 잘 해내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일 등을 놓치지 않았던 우리 변호사님.
굉장히 잘 될 줄 알았지.
엄마밖에 모르는 귀여운 우리 막내. 명실상부한 우리 집 기둥이죠.
죽었네 이제. 빠빠빠빠빠빠빠. 지금부터 내 말 똑똑히 들어.
하지만 세상 일이 다 내 맘대로 되진 않죠. <laughs> 다 제가 부족한 탓이죠. 참 나쁜 년.